부처의 깨달음이 사기인 이유 이 부 무아의 실체 시작할게. 이게 뭐 일부도 있냐? 응, 있어. 일부 마라의 시험. 개소리처럼 보이겠지만 다 말이 되게 설명해 놨으니까 궁금한 사람은 이 부 끝나고 이거 보면 돼. 너희들이 그동안 알던 문과적 상식, 지식을 다 파괴하는 거야. 그게 다 문과 사기꾼들이 이천 년 동안 만들어 놓은 거라서 그래. 그러니까 거기서 벗어나려면 내 말 듣고 정신 똑바로 차려. 부처의 깨달음은 딱 그거야. 무아. 무아지경 할 때의 그 무아가 맞아. 무아, 무, 없다, 아, 나는. 그러니까 무아는 나는 없다라는 뜻이지. 나는 없다, 영구 없다. 비슷하지 않나?
영구 없다.
그럼 부처가 왜 자기 깨달음은 무아라고 그랬냐? 원래는 부처가 진아를 찾으려고 수행을 시작했어. 진아는 참진, 나아, 즉 참된 나, 줄여서 참나라는 뜻이야. 이 진아는 당시 인도에서 유행하던 브라만교의 교리인데, 뭐 대충 정리하면 육신은 껍데기이고 육신을 벗어나서 진아를 찾으면 나는 인간 세상의 괴로움, 즉 생로병사를 벗어나서 영원히 죽지 않는 신이 된다. 뭐 대충 이런 거야. 뭐 더 이상 더 자세히 알 필요는 없어. 왜냐하면 지금의 과학적 문명인의 눈으로 볼 때는 다 허무맹랑한 사기이기 때문에 그래. 하지만 이천오백 년 전이니까 그 당시 사람들은 저런 걸 믿고 살았다. 그렇게 이해는 해줘야 돼. 어쨌든 처음에는 부처도 브라만교의 다른 수행자들처럼 진아를 찾기 위해서 몇 년간 힘든 수행을 했어. 살가죽이 뼈에 붙을 만큼 그렇게 힘들게 수행을 했지. 그랬는데 깨달은 거야. 아무리 육체를 혹사시켜도 진아는 없다. 그럼 뭐냐? 무아다. 이런 거지.
약 육 년 동안 싯다르타 태자는 이 같은 고행을 계속했습니다만 몸도 마음도 쇠약해질 뿐 아무런 성과도 올리질 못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 뭔가 잘못돼 있다.
그래서 이 무아라는 깨달음을 얻은 다음에 부처가 여전히 진아를 수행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약을 팔아. 봐라, 나도 수행을 해봤는데 진아는 없다. 무아가 맞다. 그러니까 나를 따라라. 이러면서 그들을 제자로 삼아. 이때 당시 부처의 신분이었던 왕자의 후광이 좀 먹히지 않았나? 나는 그렇게 본다. 어쨌든 이러면서 많은 수행자들이 브라만교의 진아를 버리고 부처의 무아를 따르게 되거든. 그럼 그 사람들이 물어볼 거 아니야. 무아는 뭐냐? 그러니까 부처가 무아는 무소유, 무집착이다. 대충 이렇게 말해주고 나 또 명상해야 하니까 찾지 마라 이러면서 보름 동안 칩거를 해버려.
그런데 이 무소유를 하려면 예를 들어서 내가 저녁에 추워. 그런데 옆 사람은 따뜻한 옷을 입고 있어. 그럼 나도 그런 옷을 갖고 싶겠지. 그런데 그러면 무소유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옷이 없어도 추위를 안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죽어야지. 또 내가 배가 고파. 그러면 먹을 것에 집착하게 되겠지. 그런데 그러면 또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안 먹어도 배가 안 고프려면, 즉 무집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죽어야지. 내가 이런 말 하니까 다 개소리 같지. 그런데 너희들보다 더 똑똑한 당시 부처의 제자들이 실제로 이런 판단을 해. 그러면서 집단 자살을 해버려. 여기를 봐봐. 불교 신문에 나온 내용이야. 진정한 무소유와 무집착을 위해서 처음에는 스님들이 서로 죽여주다가 나중에는 그 사원에서 허드렛 일을 하던 미가란띠까한테 죽여달라고 부탁을 해. 이 칼 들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미가란띠까야. 미가란띠까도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스님들이 간절했고 살인이 선업이 될 것이라고 하며 자기들 소지품을 선물로까지 주니까 소원대로 죽여줘. 처음이 어려웠지 그 다음부터는 광고까지 하면서 다 죽이기 시작해. 미가란띠까는 아예 사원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외치기 시작해. 누구도 마음의 평안을 얻고 싶은 자가 있다면 나에게 오시오. 이번 생에 악업을 끊어내고자 하는 자가 있다면 나에게 오시오. 여기서 부처를 어떻게든 빨아야 하는 사람들은 그게 아니고 부처는 갈망과 집착을 내려놓지 못하는, 즉 무소유와 무집착을 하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 충격요법으로 우리 몸의 더러움에 대해 설명한 것인데 제자들이 잘못 이해한 것이다 라고 할 텐데 부처가 말한 그 내용이 이거야. 우리 몸은 피고름이 흐르는 고통의 덩어리에 불과하며 언젠가 죽게 될 송장일 뿐이다. 육신이 있기에 태어나고 늙고 병들어 죽어야 하는 온갖 고통을 겪는다. 여기서 다 치우고 핵심만 보자고. 우리 몸, 육신 같은 말이니까 육신으로 통일하고, 또 태어나고 늙고 병들어 죽어야, 이 말은 생로병사 같은 말이잖아. 그래서 정리하면 정확히 이런 말이야. 육신은 고통의 덩어리이고 언젠가 죽게 될 송장이다. 육신이 있기에 생로병사하는 온갖 고통을 겪는다. 그러니까 부처 딴에는 무아, 즉 무소유와 무집착을 설명하느라고 그걸 육신에 비유해서 저렇게 말했다는 건데, 내가 말했잖아. 육신이 있는 한 진정한 무소유와 무집착은 불가능하다고. 즉 무아가 무소유와 무집착이라면 당연히 세트로 따라오는 게 이 무존재야. 무존재해야 무소유하고 무집착할 거 아니야. 그런데 무존재가 뭐야? 죽어야지. 자살. 어쨌든 부처가 명상을 끝내고 나오니까 제자들의 반 이상이 죽어버렸어. 아, 내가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부처도 황당했겠지. 그래서 그때부터 자살을 금지해.
그러니까 이런 황당한 일이 일어난 이유가 애초에 부처가 진아에서 답을 못 찾으니까 진아 대신 무아를 내세운 건데, 이 무아도 진아 수준의 사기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지. 더구나 부처도 무아의 깨달음 얻고 난 뒤에 뭐라 그랬냐면, 나는 이대로 죽는다 해도 좋다 라고 자기도 그랬어. 즉 부처도 무아의 실체는 자살이다 라고 셀프 인정한 거야.
성도를 이루신 직후 부처님께서는 상당 기간 가야에 머무르시어 깨달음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고 계셨습니다.
그토록 나를 괴롭힌 여러 근심들이 지금은 모두 흔적도 없다. 이 얼마나 엄청난 기쁨인가. 나는 이제 이대로 죽는다 해도 좋다.
이 무소유 무집착과 관련해서 비엠더블유 타는 어떤 중이 이런 명언을 남기셨어. 물질은 이때 정신적으로 자유롭게 살면 된다. 즉 소유는 하되 집착만 안 하면 된다 이 말이잖아. 너무 멋있어. 이 빠져나가는 잔머리는 천재적이야. 한국인들을 따라갈 수가 없어. 깨달았다. 이거 어떻게 생각해? 네가 깨달았던 무아의 세계가 이거였나? 여기까지 보고 나서 좋아요 누를 사람은 꼭 여기 구독도 눌러주라. 너희들의 작은 구독이 모여서 세상을 바꾼다.